헤른후트와 함께하는 말씀 그리고 하루. 오늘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하루가 더욱 은혜되길 바랍니다.
재산이 적어도 주님을 경외하며 사는 것이 재산이 많아서 다투며 사는 것보다 낫다. 잠언 15장 16절입니다. 돈을 사랑함이 없이 살아야 하고 지금 가지고 있는 것으로 만족해야 합니다. 히브리서 13장 5절입니다. 재물과 재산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가져다 줍니다. 하지만 건강, 수면, 좋은 기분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것을 우리가 살아가는 데 필요한 만큼만 그날 그날 주십니다. 하나님은 지붕 위에 참새에게도 주는데 어찌 나에게 주지 아니하겠습니까? 마티아스 클라우디우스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아가시길 바랍니다.